엄청 동그래요. 제가 보기 드물게 되게 동그랗고, 결정적으로 지금 말씀드리자면 지금 무대에서 지금처럼 포즈를 잡으면은 됩니다.
네, 진짜?
오늘은 행신역의 FM짐 대표이신 이경선 선수님 만나러 왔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초심관 FM짐의 관장 이경선입니다.
저희 피지크 완전 유명하신 선수님인데 제가 이제 대회가 얼마 안 남아서 한 일주일 남았나? 근데 제가 연습을 진짜 많이 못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완전 대회 초보자들, 처음 나가시는 분들이 어떻게 포징을 잡으면 좋을지 이런 꿀팁을 전수 받으러 왔습니다.
다음 주에 시합. 여전히 몸이 지금 굉장히 좋으신데 한번 이게 또 이렇게 있을 때 몸이 좋은 거랑 또 포즈를 잡았을 때 좋은 거랑 또 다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원래는 가만히 있으면 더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포징을 잡으면은 웅크려들고 오히려 더 몸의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약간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좋아 보이게 만들 수 있는지 그거를 오늘 한번 전수 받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그러면 일단 전면 포즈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포즈 이런 느낌. 선생님 보시기에 혹시 어떤 게 조금 하면 좋을지.
자, 일단은 가만히 한번 서보세요. 지금 보면 이 가만히 서 있을 때 이 자연스럽게 서 있는 자세에서 이 어깨 삼각근이 굉장히 강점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이 엄청 동그래요. 제가 보기 드물게 되게 동그랗고 좋은 삼각근을 갖고 있는데 사실 포즈를 잡았을 때 이만큼 동그랗게 표현이 안 되거든요.
네.
네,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포즈를 잡았을 때는 물론 좋긴 하지만 그냥 가만히 서 있을 때보다 이 동그랗게 올라오는 그 피크가 좀 죽는 경향이 있어요. 일단은
수정을 한다면, 네.
자, 수정을 한다면은 보통 이렇게 되는 경우는 일단 두 가지가 있겠는데, 일단은 이 견갑이 밖으로 이렇게 광배를 잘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이쪽을 같이 못 밀어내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딱 봐도 보여지는 부분인데 약간 이 어깨가 약간 이렇게 라운드가 돼 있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곧게 딱 펼쳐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더 넓어 보이고 이것도 동그랗게 올라오겠죠. 그리고 얘가 조금 더 이렇게 길어질 수 있게, 그렇죠. 이렇게 길어질 수 있게 좀 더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이게 피크가 더 올라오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피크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얘를 좀 더 넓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약간 팔도 조금 더 바깥에 있어야 됩니다.
네.
단순히 팔을 이렇게 드는 게 다가 아니고 더 바깥에 있어야 된다는 게 더 얘로 밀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예, 그냥 팔을 들면은 이게 죽죠, 피크가.
네.
견갑을 잘 이렇게 밀어 넣고 있어야지 딱 뽕긋하고 올라오죠.
밀어내야 되는구나. 아, 그럼 차라리 선생님 보시기에는 약간 시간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은 요런 식으로 잡는 게 더 괜찮아요.
네. 그렇죠. 아직 이게 지금 당장 다음 주가 대회라고 했잖아요.
네.
당장 다음 주가 대회라고 했을 때는 잘 안 되는 포즈를 교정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능숙하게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는 포즈로 가는 게 좋다고 판단이 되는데, 이 포즈가 좀 더 약간 대칭이나 약간 이 너비감을 표현하는 데는 일단은 이 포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대신에 이렇게 한쪽 손을 내리고 있는 포즈를 잡는 것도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서 그 포즈를 또 강점으로 만들어야겠죠.
네. 아, 네, 네.
그리고 일단의 몸 자체는 되게 좋기 때문에 이 표현만 좀 더 잘할 수 있게 약간 이 견갑이나 약간 이런 흉곽 컨트롤, 어깨 컨트롤 좀 잘하면은 충분히 그랑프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네. 아, 좋습니다. 그랑프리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랑프리로 가야죠.
네, 그러면은 이걸로 한번 만약에 교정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괜찮을까요? 여기서 어떻게 손 봐줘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거든요.
네.
그쵸? 이게 나가지 않게, 그쵸?
이게 아니라
그쵸? 이게 좀 더 이렇게 넓게 표현될 수 있게 바깥으로 보내줄 수 있게 해야 되고, 말리지 않게. 그래야지 여기가 더 올라오고 더 넓어 보이죠. 그리고 항상 복부는 날카롭게 수축이 되는 상태 유지해주고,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이게 백 포즈 뒤에서 봤을 때 광배 등이 그렇게 안 좋아 보이지 않는데 전면 포즈 잡을 때 광배근 표현이 좀 약하긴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은 물론 광배 운동 자체도 열심히 하겠지만 약간 이걸 펼치고 표현하는 것도 따로 또 연습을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포즈 잡을 때 사실 이게 뭐 근육을 더 키우고 뭐 견갑을 뭐 어떻게 저렇게 하고 이런 거는 좀 단기간에 이제 수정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단기간에 좀 수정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손을 어떻게 표현하는지예요.
네. 네.
이거를 마찬가지로 이게 손도 그냥 이렇게 올려놓는 게 아니고 이 너비감이랑 이 V자로 떨어지는 테이퍼가 좀 더 표현되게 유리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는데,
네. 어떻게 잡으면 조금 더 유리하게 잡힐까요?
일단 지금 나쁘지 않게 잘 하긴 했거든요. 근데 보통 많이 실수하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일단은 이 손 높이를 너무 낮게 잡는 거. 이러면은 이 너비감 같은 게 훨씬 죽어버리죠. 어느 정도 약간 높은 위치, 약간 한 배꼽 옆 정도를 이제 생각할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 이제 실수하기 쉬운 부분이 이게 손목을 이렇게 꺾어서 잡는 거예요. 네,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잡으면은 이 V자로 떨어지는 게 마찬가지로 좀 더 약해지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세워서 그렇죠. 그대로 V자로 떨어질 수 있게 잡아주기. 그리고 너무 낮은 위치에 손을 놓지 않기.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잡기도 하고, 손바닥 전체로 잡기도 하고, 뭐 주먹으로 이렇게 되기도 하고, 다양하게 잡을 수가 있는데 셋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먹으로 쥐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게 표현이 돼야 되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실수하기가 쉬운 게 아까 말한 대로 뭐 약간 손목을 이렇게 꺾은 채로 이게 놓는다든지, 아니면 약간 lat spread 하듯이 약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이나 약간 V자로 떨어지는 느낌이 좀 덜해지게 되죠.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제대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펼쳐주고,
네. 그렇죠. 여긴 라운드하지 않게 잡고 조금 더 약간 앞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그렇죠. 얘도 좀 더 이렇게 눌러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야지 이게 훨씬 날카롭게 나오거든요.
네.
좀 더 이렇게 딱 갈비랑 고관절에 조금만 더 가깝게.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이러면 약간 앞으로 숙여지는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실제로 심사위원들은 저 아래쪽에 대부분 위치하기 때문에 예, 약간 이렇게 잡아줘서 살짝 아래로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흉곽이 이렇게 말리는 느낌이 드는데 괜찮나요?
그렇죠. 여기를 펴주면 돼요. 여기가 넓어지게 펴주면 돼요. 여기는 잡아주고 여기는 넓게 펴주고. 네.
네, 알겠습니다. 정면 포즈 요걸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피크도 잘 올라오고 있고, 이대로 연습하면서 얘만 더 잘 표현할 수 있게 계속 발전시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후면 포즈 한번 가볼게요.
좋습니다.
제가 후면 포즈 원래 했었던 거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케이, 갑니다.
네.
자, 두 개 준비했다 그랬죠. 자, 일단 가만히 또 손만 한번 다시 잡으세요.
네.
잘 잡으세요. 일단 측면을 찍었고,
두 번째 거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일단 등이 한번 이렇게 그냥 돌아서 서보길래요.
네. 네.
좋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이렇게 대원근 분리되는 것도 좋고, 이 어깨 후면에서 보이는 어깨도 좋고, 예, 승모근도 이렇게 도톰하게 있고 광배근도 잘 나와 있는데, 그리고 지금 포즈 잡으면서 약간 등에 힘주는 방식도 지금 두 가지 방식으로 힘주는 방법을 보여줬는데 둘 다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힘주는 방식, 이 잡는 방식에 대해서는 장단점이 있다고 봐요.
네.
그 두 가지 방식은. 근데 일단은 결정적으로 지금 말씀드리자면 지금 무대에서 지금처럼 포즈를 잡으면은 됩니다.
네.
네, 진짜?
아, 네.
네.
<laughs> 혹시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방금 측면을 제가 촬영을 했거든요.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자, 지금 포즈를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런 형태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 것도 이런 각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자, 아까 전면 포즈에서 이제 복부 수축하는 거 설명할 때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자, 심사위원들은 이 정방향에서 이렇게 선수를 관찰하는 게 아니고 이 하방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다보면서 선수를 관찰하게 돼요. 지금 이 각도면은 원래 몸 좋은 게 뭐 50점이고 뭐 포즈를 잘 잡고 근육을 잘 잡은 게 50점이면은, 예, 그럼 합치면 100점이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 각도에서는 아마 20, 30점이 다운돼 버릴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보통 이렇게 백 포즈를 잡았을 때 이 측면에서 한번 어떤 상체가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네.
측 포즈 잡았을 때 약간 이런 각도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아까 그 보여준 거랑 어떤 차이인지 이해되세요?
네, 네.
네, 실제로 이 정도 눕고요.
네.
네, 실제로 약간 이 정도 기울어진 상태로 포즈를 잡고 여기서 이제 눕는 방법으로는 이렇게 고관절 신전시키고 허리 약간 신전시키면서 살짝 기울이 젖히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고관절이랑 허리로 신전시키는 것보다는 약간 이 흉추를 신전 회전시키는 방법으로 젖힙니다.
네.
네. 그 잡고 고관절이랑 허리는 적당히 신전시키면서 흉추 회전. 네. 그리고 이런 각도가 비스듬한 각도가 나와야지 일단은 심사위원들이 보기에 가장 좋은 각도가 될 거고.
네. 네. 심사위원들은 여기서 이렇게 볼 거니까요.
그렇죠. 그 정도 각도에서 이렇게 있는 게 더 등의 표현이 네, 잘 보이게 되죠.
네. 아, 잘 보이겠네요. 더 이렇게 누워줘야 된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고관절도 조금 더 신전이 돼 있어야 되고 뒤로 이렇게 내밀고 있네요. 전방경사를 시키는 게 아니고.
네.
그렇죠. 너무 전방경사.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게 했고, 그렇죠. 약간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여기 흉추를 신전시켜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원래 잡던 대로 잡으니까 지금 손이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손 위치는 약간 팔꿈치보다 약간 아래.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조금 더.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약간 하단에서 한번 찍어줘 보시겠어요? 위에서 아래로. 그렇죠. 그리고 이 흉추를 신전, 흉추 회전을 시켰을 때 또 이점은 여기까지 이제 수축이 들어가면서 이쪽도 약간 분리가 되는 모양새가 나온다는 장점이 또 있어요. 오케이.
그럼 처음보다는 지금이 더 괜찮다고 보시나요?
네, 지금이 훨씬 나아요.
그럼 이거 뽑을 때도 약간 이런 식으로 뽑는 게 나은가요? 뭐 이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그거는 개인의 취향입니다.
아, 네.
네, 그 연결 브릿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개인의 취향이고, 결국에는 완성 자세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더 뽑을 수 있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완성된 자세가 더 중요하죠.
아, 오늘 백 포징 꿀팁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가능성 있을까요?
아, 지금 일단 몸만 봤을 때는 냉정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일단 어깨랑 팔 모양이 너무 좋아요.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딱 갖고 싶은 어깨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보면 평소에 이렇게 꺼져 있거든요. 네, 여기가 약점인데 지금 그런 강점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약간 부러운 모양의 어깨고, 복근 모양도 굉장히 가지런하고 이쁘고 지금 다이어트 상태도 잘 돼 있고 등도 좋아요.
네. 네.
등도 뭐 조금 더 사이즈 증가가 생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모양이나 지금 뭐 분리도나 이런 거 다 좋고, 근데 가슴이 조금 아쉽네요.
네. 네,
네, 가슴이 조금 아쉽습니다.
가슴의 볼륨을 좀 많이 채우는 식으로.
네. 근데 어차피 저는 피지크에서 물론 가슴이 지금보다 커질 필요는 있지만, 근데 이게 점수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제 어깨랑 광배랑 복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물론 그 다음에 또 가슴도 중요하게 보긴 하지만 그리고 일단은 충분히 상위 입상을 하기에 좋은 몸을 갖고 있다.
아, 네.
대신에 이제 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잘 표현할 수 있게 포즈 연습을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행신역 FM짐에서 이렇게 촬영해봤는데 저처럼 처음 이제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 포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어요. 초심으로 항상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이경선 선수님 만나 뵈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했고요. 인사드릴까요?
아, 네.
인사 한번, 네.
아, 인사, 네.
처음 대회 나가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일단 처음 대회 나가시는 분들은 물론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해서 나가는 것도 뭐 의미가 있고 좋겠지만, 그리고 뭔가 장단점이 있죠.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PT 레슨까지는 아니어도 포징 레슨은 받아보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그게 확실히 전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회
어디로 가면, 여기 행신역으로 오면 될까요?
여기 FM짐 이 초심관으로 오시면은 이제 뭐 제가 피지크 포즈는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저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저 말고도 이제 뭐 다른 종목 나가시는 분들은 또 다른 종목에도 이제 뛰어난 선수분들 많으니까 처음 대회를 나간다면은 포징 레슨을 받고 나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모쪼록 오늘 이렇게 또 영상 같이 나올 수 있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 이리로 가면 돼? <laughs>